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손 뭐야?
차 옆에 다른 차에게 바싹 세워두는 깻잎 주차를 표현한 겁니다. 자, 제가 이걸 왜 표현했냐? 얼마 전 이 강민석이가 제 차 뒤에 지 차를 이렇게 세워두고 차 안 빼주고 계속 약을 올려가지고 <laughs> 택시를 타고 집을 갔어요. 내가 택시를 타고 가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존나 열받는 거야. 내가 내 차를 놔두고 왜 내가 택시를 타고 집에 가냐!
아 근데 화날 만한 게 택시비가 요새 너무 비싸, 그지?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롤스로이스 고가의 엄청나게 비싼 차를 섭외를 해가지고 강민석 씨 차 앞에다가 세워둬서 길막을 해가지고 강민석이 차를 절대로 못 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재밌겠다.
민석아, 너가 오늘 하루 종일 차 못 뺄 건데 만약에 네가 차를 빼려고 한다? 근데 살짝이라도 그 롤스로이스를 긁어버린다? 그럼 네 집 전세 보증금 빼서 보상을 해줘야 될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설치하러 가보시죠.
와 개쩐다.
와, 잠깐만, 뭐야 저거. 야, 너무 부담스럽다.
와 왜 이렇게 커 차가.
야, 아파트가 달려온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야 차가 진짜 엄청 크네요.
이거예요. 롤스로이스 컬리넌. 신차가가 6억 3천입니다.
<gasps>
네,
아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롤스로이스를 위해서 내가 섭외한 크리에이터 금기사님이시다.
안녕하십니까. 야 하나 볼까요?
금기사님.
아니 와 진짜 좋다.
호텔인데요?
이거 혹시 오늘 문제 안 생기겠지?
저희만의 룰이 있는데 차가 뭔가 문제가 있으면 인수.
제가요.
아,
콩팥 뭐 건강하죠?
제가 다 팔아도 이거 6억 3천이라는데요?
<laughs> 너네 집보다 비싼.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도망가는 그 여신상인가요? 만지면 도망가는 거죠 막.
그렇죠.
아, 진짜요? 이게 만지면 도망가?
누가 가지고 도망가려고 하면 얘가 쏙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를 잘못하면 파손이 돼서 그럼 인수하셔야 돼요.
아까 하지 말죠 저희. 오늘 영상 찍으러 오신 게 아닌데 도장 찍으러 오셨는데.
팔러 오셨네 이거.
네, 저 여신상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보통 이제 이렇게 만져주기도 하고 이렇게 이쁘게 하잖아요.
<laughs>
예, 또 부끄러워요. 부끄러워하면 들어갑니다.
깜짝이야.
우와.
비싸니까 이게 무섭네.
네, 그리고 이제 살 다독다독 거리면 다독다독 거리면 이런 식으로.
네. 우와.
대박.
이게 바로 롤스로이스 컬리넌의 환희의 여신상입니다.
어쨌든 이 굉장한 차를 지금 어디다 세워주시면 되냐면 이게 지금 민석이 차거든요. 얘가 지금.
얘가
그리고 저 끝분은 전화를 드려봤는데 오늘 차를 안 빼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여기 그냥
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강민석 차 여기 있어.
어때요?
<laughs> 와, 안 보입니다 강석차.
쪼꼬미 아반떼. 쪼꼬미 아반떼.
앞에 건물 세웠습니다.
아파트.
랜드마크 건설.
민석이 차 앞에 아파트로 막기 컨텐츠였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막았고 당신 차 여기 들어가서 심고 그다음에 저는 금기사님이랑 같이 이제 카페로 가서 빵
아시죠? 뒷좌석에 몰래.
아, 제가 오늘 패션을
넣으러 가요.
아, 민석이 이런 거
힘 좀 줬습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무서워하거든요.
아 근데 키도 크셔가지고 함부로 못할 것 같은데? 급한 용무만 전화하세요.
어우.
이렇게 세워놓고 급한 용무만 전화하래. 자 그러면 이제
자, 그럼 이제 다들 이동해 봅시다.
아시죠? 예.
예.
처음 보는 차가 지 앞을 막고 있어가지고 엄청 놀랐을 거야.
민석이 번호를 아반떼 차주라고 저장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전화를 한 3통 정도 씹겠습니다. 민석이한테 전화 한 통 할게요. 네. 왜 안 오냐고? 왜 안 와?
아니 지금 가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차를 아예 내 앞에다가 막아놔가지고 내가 다 갈 수가 없어.
전화해봐, 전화.
이렇게 전화했는데 안 받아. 아, 어떡하냐? 나 좀 늦을 것 같은데?
아야, 그 천천히 와. 괜찮아.
아니, 그냥 택시 타고 갈까?
아니야. 그거 해결하고 와.
알았어, 미안해. 좀만 이따 갈게.
응. 천천히 와. 한 달 뒤에 와. 급한 용무 아니잖아. 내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전화가 또 오네. <laughs>
두 번만 더 씹을까요? 와, 진짜 근데 열불 나는데 비싼 차라 어떻게 못할 거야. 문자 메시지 이거 보내는 거 이거 할까요?
네, 메시지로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 물음표. 무슨 일 물음표 이렇게 보냈습니다.
예.
무슨 일 이렇게 엄청 띠껍게 보냈잖아요. 근데 혹시 차 나가려고 하는데요. 혹시 차 한 번만 빼줄 수 있을까요? 혹시를 두 번 붙였어요. <laughs> 헐리는 앞에선 공손해지나 봐. 한 10분, 20분만 시간 끌다가.
아, 근데 정말 너무 미안해지네.
근데 괜찮아. 이 친구도 업보가 많아서 저번에 그 동현이 차 막아놓고 안 빼줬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하루 동안 마음고생 좀 할 거야 아마.
그래요?
<laughs> 야, 왜 안 와?
아니, 많이 늦어질 것 같은데? 내가 문자를 보냈는데 반말로 보내고 문자도 너무 이상한 사람인 것 같은데? 안 엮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사람이랑.
그냥 차 받아버려 그냥.
아니야. 너무 또 비싼 차여가지고 차를 어떻게 받아.
아니, 지가 세워놨으면은 박아도 할 말 없는 거 아니야?
몇백만 원 나갔어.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놓냐? 내가 한번 찍어서 보내줄게.
알았어, 일단 계속 연락해봐 그 사람.
차 찍어 보내줄게.
그거 해결하고 와.
아, 오케이, 알았어.
아니.
그럼 전화 그럼.
제가 전화 걸까요?
예.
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차를 이거 빼려고 하는데 차가 아예 앞을 이렇게 막고 있어가지고 빼주실 수 있어요?
예. 아, 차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일하고 있는데 그 차가 지금 나가야 되었고?
네네네네.
아니, 옆에 그거 BMW 안 나간다 해서 그거 대놓는 건데 같은 차 한 거 아니었어요?
아, 네네, 아닙니다.
아, 지금 한 30분 조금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아, 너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아, 좀 바빠가지고 그런데 택시 타면 안 돼요?
아, 어,
일단 잠깐만, 제가 일단 바로 전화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공손하게 하냐? 근데 공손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 원래 또 쫄보고 또 그러면은 10분 정도 있다가 슬슬 또 가서 기스난 거 아니냐, 먼지 탄 거 아니냐, 경찰 부르겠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시간 좀 끈 것 같은데 이제 슬슬 가가지고 트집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보세요?
네, 지금 내가 갈 테니까 혹시 내 차에다가 뭐 한 건 아니죠?
아, 예, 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일단 갈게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와, 근데 이거 좀 빡세다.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와, 진짜 어떡하냐? 가볼게요. 네.
아, 혹시 차.
네. 아, 이거 바빠 죽겠는데 이거 이쪽 차한테 전화했더니만 같은 차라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허락받고 했는데 혹시나 해서 잠깐만요.
예. 아, 아니에요. 네. 아, 네.
아, 급해요?
아, 아니, 이렇게 막으셔갖고.
아, 나도 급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라고 해서 됐는데.
네.
아니 혹시 기스가 났을까봐 지나다니면 이런 거 다 긁혀가지고
아, 저도 최대한 조심해서 해갖고.
이게 도장값만 해가지고 3천만 원이 넘어서.
아, 네. 아예 여기 차를 손을 대지를 않아가지고.
이거 원래 나와 있지 않았어요?
어디에요?
이거 나오는 거.
이거요?
예. 건든 거 아니에요?
아예 제 차를 어떻게 건드려요?
아니 원래 나와 있어야 되는데 들어가 있으니까.
처음부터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예 안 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안 열리잖아. 이게 원래 나와 있어야 되는데 CCTV 없어요?
CCTV 보셔도 돼요. 제가 아예 건들거나 뭐 가다가 뭐 부딪히고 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아예 전 차를 운전도 안 했고.
뭐, 아 근데 열려야 뭐 하죠. 열려야 뭐 이렇게 차를 가는데 뭐 열리지도 않는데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게 아예 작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누르는데 아예 작동이 안 되니까. 혹시나 이렇게 잡고 당기거나 그런 거 없어요?
에이, 제가 <laughs> 그럴 일 전혀 없죠.
이게 하나의 백금인데 일단 CCTV 봐야 돼서 경찰을 좀 불러서 오늘 CCTV 보려고 하면 경찰이 허락하에 봐야지만 나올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이, 전혀 또 안 했고. 아, 네네네. 아, CCTV. 아, 뭐 불러서 보셔도 저는 진짜 한 게 없기 때문에 정말 아예 건들진 않았어요.
아씨, 스트레스 받아 진짜. 예, 형. 아, 나 지금 그 컬리너 지금 차 좀 빼려 하다가 지금 문이 안 열려가지고. 아, 나 진짜 이거 돌아가시겠네 진짜. 사람 한 명 있는데 환희의 시장 그거 있죠. 그 잡아 당긴 거 같아.
아, 저 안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아예 그냥 보안 그 작동돼가지고 차가 아예 안 열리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얼마지 이거 수리하는데? 아, 일단 알겠어요. 전화해볼게요. 이거 하나 빠지는데 이게 수리하고 하면은 이게 비용만 해도 4천만 원 들어가는데 아예 안 건드렸어요?
아예 손도 안 댔고.
네, 여보세요? 아, 예, 지금 차 때문에 제가 신고하려고 하는 건데, 아, 예, 차를 고장낸 것 같아가지고 CCTV를 봐야 되는데.
네. 아, 아닙니다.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좀 와주세요. 문제 생기면 당신 진짜 큰일 나.
아, 보셔도 돼요. CCTV 아예 보시고 확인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봐봐요. 봐봐요, 여기.
어디?
여기.
아, 신고 받고 왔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이거 갖고
무슨 일이야 이거?
죄송합니다.
아, 무슨 일이야?
왔어요.
아, 왜 고장 내고 그래요?
과실이 여기 100%네.
예, 롤스로이스 이거 얼마인지 알고.
아, 잠깐만. <laughs> 이거 5억은 배상해 주셔야겠어요.
아, 와, 아닌 거지?
주셔야겠는데.
네, 오 나와 있어요.
여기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예.
와, 근데 진짜 그 사람 심장 쫄리게 하는 멘트를 그 말씀하시는 게 진짜 그 뭐 문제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 뒤에서 들었는데 이게 너무 비싼 차니까 뭐 어떤 메커니즘인지 모르니까.
아니, 문자 할 때부터 무슨 일? 이렇게 보내시더라고. 어떻게 사람 일어나 차도 이렇게 막아놓고 반말해서 와 진짜 정상은 아니구나. 그래도 가기 전에 얼굴 한번 봐야겠다 했는데 이분이 나오시더라고.
예. 6억짜리 차야. 너 차 앞에 아파트가 지금 서 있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금기사입니다. 네. 슈퍼카 유튜버 하는, 예,
예.
아, 유튜버세요?
금기사. 예, 예.
아, 발로 어떻게 차요?
뭐 한번 발로 차 보세요.
3억짜리잖아요.
이거 백금입니다.
이거 백금이었죠.
와, 나 다리에 힘 풀렸어.
앞으로는 내 차 뒤에 그딴 네 차 되지 않는다.
아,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그러면 기사님 차 한 달 동안 여기 대시고,
네.
아니, 빼주세요.
예, 예. 그리고 저희는 뭐 식사하러 가시죠.
아, 예.
예, 예.
이현석 씨 만나러 가는 뭐 그거가 있었는데 여기 카페 같이 짜서 한 거지?
아, 이현석 씨 요 앞에 카페 있어요. 예, 예, 예.
금기상! 끝나고 보니까 여기 해가지고. 아니, 나는 사기꾼한테 당한 줄 알고 자꾸 내가 안 긁었는데 긁었다고 하시는 거야.
아, 롤스로이스에 침 뱉은 건 사과드려.
한 적이 없어.
아, 그건 좀 심했다.
아, 그건 좀 심했다가 아니라 그런 적이 없어요.
와.
이게 지금 이제 금기사님이라고 하고 아는 사람이라 괜찮지 모르는 사람이라 그러면 좀 키도 크시고 좀 위압감이 있어.
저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저 신뢰성 있게 사는 사람입니다.
아, 예, 맞아요. 차량 구매하실 때는 네, 금기사님. 네.
나는 이 사람한테 안 살 거야.
할 돈은 있고.
<laughs>